이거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매매하시는 분들은 그냥 도박 중독 사이트에 빠져가지고 정신 못 차리시는 분들이니까 보건소나 아니면 병원에 한번 상담받고 제발 핸드폰 놔두고 그냥 그 감금 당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이거 뭐 이게 정상이냐고 이게.
안녕하십니까. 수익률로 인정받는 펀드 매니저 문견우의 주식후견인 티비입니다. 아, 오늘 신풍제약 이거 거래량 엄청 터져가지고 한번 봤는데, 야, 최근에 장난 아니에요. 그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간 모습이고, 시가총액이 아직도 팔천백억 원이더라. 야, 이런 회사를 갖다 시가총액 팔천백억으로 만들어주신 주주분들 계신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여러분들 반성하셔야 됩니다. 좋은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죠? 제약바이오 제가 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제약바이오도 문제가 아주 크지만 이거는 그냥 흑백상자에서 십으로 잡을게요. 십. 십 잡고 그 다음에 여기가 십일이에요. 난신적자까지 나왔고, 보유지분 뭐 이거는 뭐 의미가 없다라고 하더라도 어쨌거나 이런 종목을 왜 하는지 저는 이해가 되지 않죠. 그리고 보세요. 뒤에 보시면은 이 공시 볼 필요도 없습니다. 횡령배임 사실을 갖다가 확인했대요. 그러면 이거 지금 십일까지 나왔는데 이거 일만입니다. 일만. 횡령배임을 한 회사를 누가 신뢰도를 가지고 맡깁니까? 이거의 주주가 된다고요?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여러분들은 사실상 주식 투자하지 않는 게 여러분들 인생에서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여기 투자 관련 주요 경영상황 나왔기 때문에 한번 봐야 되겠죠. 보면은 뭐 특허권을 취득했다라고 되어 있고요. 십삼 일 날 얼마 되지 않았죠. 그죠? 유럽에서 특허 등록을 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바로 기자가 이렇게 팩트 폭격 때립니다. 효능 인정이라더니 신풍제약 피라맥스 유럽 특허 임상 데이터가 없다라고 되어 있죠. 피라맥스 이거 뭡니까? 이거 그냥 코로나잖아요. 코로나 지금 뭐 이거 굳이 할 필요 있습니까? 아무 의미 없죠. 아무 의미 없는데 이미 횡령 배임으로 인해 가지고 회사 자체의 존속 가능성에 대해서 의문이 드니까 그냥 에라 모르겠다, 그냥 특허권도 그냥 때려버리자 이런 식으로 가서 주가의 변동폭 엄청나게 띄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제발 좀 여러분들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이런 것들을 도대체 왜 사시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 그런 거 이런 종목들 사실 돈 있으시면 차라리 저한테 그냥 도네이션을 쏴주세요. 제가 맛있는 거라도 먹을 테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사가지고 물리면은 건강 잃고 돈 잃고 가족 잃고 모두 다 잃는 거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문견우가 진행하고 있는 구글 멤버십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종목 선택 그리고 수익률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십이 일 만에 이제 단추추님께서 이렇게 저희 익명 게시판을 통해서 말씀을 걸어주셨어요. 이 익명 게시판은 종목 상담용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날짜죠. 단추추님께서 대표님 유월 구글 멤버십 가입 후에 짧게 잡아가지고 수익이 good이다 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유월 오일부터 이십일까지 백칠십팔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셨다는 걸 인증을 해주셨어요. 이분이 이용하고 계시는 프로그램이 얼마다? 한 달에 십이만 원을 지불하시는 프로그램이고 한 달 동안 네 종목 정도의 공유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문견우가 진행하고 있는 구글 멤버십 한 달 한 종목 드리면서 십칠 개월 연속으로 수익을 보고 있고요. 스물네 개 전달드렸는데 스물두 개의 종목을 수익 실현했고 열일곱 개는 연속 수익 실현이다. 보시면은 프로그램마다 있죠. 일 개월 일 종목 만 팔천 원, 십칠 개월 연속 수익 청산, 이 주일 일 종목 육만 원, 칠 개월 연속 열네 종목 수익 청산, 일주일 일 종목 십이만 원, 스물여덟 개 종목 중 스물여섯 개 수익 청산. 경이로운 수익률 의심하지 마시고 함께 해보시면 여러분들 됩니다. 정환김님 오늘 구글 멤버십 가입해 주신 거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에게 리스크 없는 안전한 종목들로만 수익 꾸준하게 낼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할게요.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신풍제약 차트 봐. 이거 코로나 이게 아시아에 퍼졌다 그러니까 이때부터 좀 또 해가지고 이렇게까지 올라갔다가 이게 빠졌나 봐요. 야, 이게 여기 사실상 이거 죄송한데 이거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매매하시는 분들은 그냥 도박 중독 사이트에 빠져가지고 정신 못 차리시는 분들이니까 보건소나 아니면 병원에 한번 상담받고 제발 핸드폰 놔두고 그냥 그 감금 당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이거 뭐 이게 정상이냐고 이게. 적자인 종목에다가 거래량 터질 때마다 누군가는 털고 누군가는 물타기 하고 이런 식으로 갔겠죠. 여기서 만약에 물리신 분이 이렇게 내려와서 물 탔으면은 이제 여기서 팔고 다시는 이런 종목 쳐다보지 않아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신풍제약 유명하니까 뒤로 돌려봅시다. 이게 뭡니까? 이십일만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지금 이 사, 오 년 동안 살아남은 사람 있겠어요, 여러분들? 지옥 갔어요, 지옥 갔어. 여러분들 스스로가 왜 소-, 스스로의 돈으로 이렇게 손가락질 해가지고 지옥을 가냐고요. 절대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인생 이렇게 쉽게 날려먹는 거 아닙니다. 돈 벌 때는 미친 듯이 막 상사들 막 사람들한테 피땀 흘려 조올려가지고 막 이렇게 막, 막 이러면서 돈을 벌면서 어? 이상한 도박 같은 거에 물들지도 않고 주식하니까 괜찮다 이러면서 다 이렇게 날려먹고 있는 멍청한 여러분들의 모습은 거울 보고 한번 반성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제가 강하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진짜 제 가족이었으면 여러분들 죽었어요, 진짜. 아시겠죠? 정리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죠. 자, 신풍제약 여러분들 절대로 매수하면 안 되는 이유. 첫 번째, 난신적자, 그죠? 제약바이오. 그 다음에 뭐였습니까? 참, 이건 진짜 말하기도 부끄럽습니다. 횡령배임이 있었다. 이게 무죄든 사실이든 이런 것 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세 가지만 하더라도 이게 지금 십만이라 그랬죠? 아, 만이라 그랬나요? 어쨌든 그냥 만만하게 주식을 보고 이런 거 사시는 것 같은데 그냥 절대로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중에 지금 이 주식 가지고 아, 나 월요일날 반등 나오면 어떡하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있으시면은 정신병원 예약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주변 가족 중에 신풍제약 얘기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가족분들이 바로 정신병원에 연락하셔가지고 이 사람들 감금시키세요. 감금시켜야지 여러분들 가족이 삽니다. 지금 가족의 목숨으로 여러분들 완전 도박하고 있는데 이거 말려드릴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 차라리 저를 욕하세요. 왜냐면 저러, 저랑 여러분들은 만날 일이 없잖아. 가족한테 두드려 맞고 저를 욕하시라고요. 여러분들.
미래는 정말 행복하게 지내기 위해서 우리가 투자를 하는 건데 여러분들은 투기를 하면서 스스로의 삶을 땅바닥에 버리고 있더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 종목 투자하시면서 플러스거나 혹은 이 종목으로 조금 손실 본 거 제대로 만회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올라오고 있는 문견우가 진행하고 있는 스터디클럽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강의 제대로 배우면서 여러분들이 인생 다시 한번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드릴 테니까 꼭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팩트 폭격 두드려 맞고 여러분들이 얼마나 주식에 관한 지식으로 하찮은 사람인지 제가 똑똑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돈 쓰시는 거 절대 아깝지 않을 거예요. 왜냐? 저한테는 백오십사만 원 쓰시는 거지만 여러분들은 이걸로 일억 오천사백 최소 천오백사십 날리실 거 분명하기 때문이죠. 여러분들 절대로 이런 종목 하지 마시고 차라리 주식계를 꼭 떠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강력한 영상 남겨드리는 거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신풍제약은 절대로 투자하면 안 된다는 생각 가족들 얼굴 보면서 꼭 반성하시기 바랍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